할렐루야.
아멘.
네, 오늘도 어, 새벽에 이렇게 같이 어, 하게 되어서 주님께만 영광 올립니다.
아멘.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주님 주시는 평안, 건강, 기쁨, 또 성령 충만함 누리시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어, 오늘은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앞절에서요, 그 어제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라고 했어요. 오늘은 그 접속사가 있는데 왜냐하면이에요. 왜냐하면 그 원문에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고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기 때문이다 라는 뜻이에요. 어, 특히 오늘 대조가 되는 게 율법이란 것과 은혜와 진리라는 것이 대조가 되죠. 그러니까 반대는 아니고요. 그냥 대조예요. 대조. 그리고 모세와 예수 그리스도가 또 대조예요. 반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세는 구약시대의 율법을 전달하는 그 전달자였죠.
있죠. 그리고 메시아 시대에서 메시아이신 예수님은 성육신하셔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은혜, 신실하심의 충만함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그 대조를 이루고 있어요. 반대가 아니고요. 대조입니다. 어떤 뭐 분리를 뜻하고 뭐 반대고 그게 아니에요. 어, 왜냐하면 율법에서 제시한 것은 예수님의 성육신을 예표하기 때문입니다. 이게 율법이 옛날에 있으면서 그게 다 예수님을 예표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율법은 다 불완전했어요. 불안정하고 불완전했어요. 근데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그것을 온전하게 나타내신 것이죠. 완성하신 것이죠. 그래서 그 어떻게 보면 우월하다고도 볼 수 있는데 그 온전하게 우월하게 완성하신 분이 예수님이시죠. 이 근데 율법은 오늘 어떻게 된 것이라고 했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율법은 주어진 것이에요.
모세가 주어진 것이
동사가 주어진 것인데 진리는 온 것이에요.
온 것이야. 네.
온 것이다의 그 원어는 그냥 그 존재 자체다. 그 존, 그냥 존재하게 됐다 이 뜻이에요. 그 주어진 것하고 그냥 존재하게 하게 됐다는 거는 굉장히 벌써 뉘앙스가 틀리잖아요. 율법은 주어진 거예요. 어, 모세, 모세한테 율법이 주어진 거예요. 모세가 만든 게 아니에요. 모세에게 율법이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근데 온 것이다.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이것은 온 것이다는 에게네토입니다. 에게네토. 그럼 그냥 존재하게 됐다. 그것이 존재하게 되었다라는 의미예요. 그 존재하게 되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그 은혜와 진리를 공급하시는 분이신데 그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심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존재하게 된 것이다. 그 예수 그리스도 계신 것이 그냥 은혜와 진리예요. 예수님이 계시며 은혜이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모든 것이 진리이고 진리, 진리이기 때문에 그 신실하시고 우리가 그 언약을 믿고 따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냥 그 자체가 지금 은혜 자체가 오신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벌써 요한은 그거를 이제 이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쓰면서 그것을 지금 확실히 구분해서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 이런 것도 있죠. 음, 히브리서 삼 장 오 절 육 절을 보면 모세는 하나님의 온 집에서 사환으로, 사환, 종, 아, 종이라기보다 사환, 어떤 집사처럼 충성했던 사람으로 그리스도는 그 집을 맡은 아들로 충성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 것을 이제 어, 떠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예, 예수님께서는 은혜, 은혜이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진리를 직접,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그분이 직접 우리에게 진리를 주시고 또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모세는 율법의 전달자, 하나님의 종, 사환이지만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를 직접 주시는, 이 땅에 오셔서 직접 나타내 주셨던, 지금도 나타내 주시고 계시는 그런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성자 하나님이신 것이죠. 이렇게 은혜와 진리는 성육신하신 예수님 안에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더 이상 율법 조항에 이제 얽매이지 말고, 어, 율법이 뭐 필요 없다 그런 게 아니라 율, 율법 조항에 얽매일 필요가 없어요. 율법도 중요해, 중요하지만 율법 조항에 얽매일 필요가 없고, 이제는 그, 그 모든 율법 그것이 예수님을 통해서 온전하게 완성되고, 어, 그랬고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로 우리에게 오셨어요. 그래서 그 은혜와 진리로 오신 예수님을 믿으면 됩니다. 그래서 그 우리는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정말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가 생각하고, 지금 그 사랑을 지금도 우리가 한 몸에 받고 있음을 아시, 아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이미 받고 있음을 아시기 바랍니다. 구원의 은혜를 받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믿음을 점점 성숙하게, 굳건하게, 단단하게 그 다져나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그렇게 해나가야 되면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고 꾸준히 노력을 해야 됩니다. 성화의 과정을 쭉 이어나가야 되죠.
어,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우리는 이제 앞으로도 지금, 지금부터, 지금도 옛날부터도 계속 은혜를 받고 있고 앞으로도 받을 것이고, 정말 하나님의 신실하신 언약인 진리 속에서 우리는 구원을 이제 바라보고 가는 것이고, 그래서 천국을 바라보며 가는 것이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과거나 지금이나 미래나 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진리 속에 살고 있음을 아시고 그 풍성한 충만한 은혜와 진리를, 사랑을 느끼면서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 기쁨, 은혜가 풍성한 하루, 건강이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아, 은혜에 대한 노래 찬양 한번 하겠습니다. 이백오십일 장입니다. 이백오십일 장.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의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이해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이제 간구하신 게 다 응답받으신 줄로 믿으시고 감사와 기쁨으로 개인기도 올려드리시기 바랍니다.